자, 이제 알켄의 명명법을 배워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단계에서는 모체 탄화수소를 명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모든 명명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모체가 무엇인가를 찾는 거겠죠. 자, 여기에서 모체 탄화수소를 찾아라 그러면 가장 긴 사슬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어, 여섯 개에 해당이 되는 것이 이렇게 다섯 개에 해당이 되는 것들 또는 네 개에 해당이 되는 것보다 가장 긴 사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긴 사슬만 찾았을 경우에 우리가 이중결합을 놓치고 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중결합이 있는 경우에는 이중결합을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 알켄에서 주의해야 되는 명명법입니다. 자, 알켄을 우리가 명명할 때는 에이엔이 대신에 이엔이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명명법 자체가 단일 탄화수소에 해당되는 알케인 대신에 이중결합이 있다라는 뜻의 이엔이로 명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긴 사슬을 찾아야 하는데 여기에서는 긴 사슬도 중요하지만 알켄을 포함한 사슬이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장 긴 사슬이 있어도 알켄을 포함하지 않으면 다시 찾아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섯 개의 탄소 사슬을 무시하고 다섯 개이지만 어, 이중결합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탄소 사슬을 찾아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섯 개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펜텐이라고 명명을 해주는 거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사슬의 번호를 부여해 줘야 됩니다. 어, 이중결합이 가까운 쪽에 번호를 낮게 부여합니다. 그래서 이중결합이 둘 다 만약에 같은 번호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 치환기가 적게 붙어 있는 쪽에다가 번호를 붙여주는 것이 맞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중결합이 두 번째 자리에 있다라고 보는 것이지 끝에서부터 일, 이, 삼, 사로 부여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번호를 작은 쪽으로 부여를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만약에 이쪽에서 가도 일, 이, 삼에 해당이 되고 이쪽에서 와도 일, 이, 삼에 해당이 된다. 이중결합이 가운데 있는 경우에요. 이 경우에는 그 다음으로 무엇을 봐야 되냐면 치환기가 그럼 어디에 있느냐. 치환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에는 치환기의 번호를 작게 부여를 해줘야 되는 쪽으로 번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가는 쪽으로 번호를 진행하는 것이 맞겠죠? 세 번째는 이제 완전하게 이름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자리에 이중결합이 있기 때문에 이때 붙일 수 있는 이름 탄소 전체 여섯 개 있으니까 이엔이 붙여서 이헥센이라고 명명을 해줍니다. 여기 있는 번호라는 것은 어, 이중결합이 있는 자리를 나타내는 거죠. 두 번째는 이중결합이 세 번째 자리에 있고 치환기가 두 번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환기 먼저 이름을 붙여서 이 메틸 그리고 삼 헥센, 헥센이 세 번째 자리에 있다라고 각각 그 이름에 해당되는 거 앞에 번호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명명을 하는데 이중결합을 끼고 명명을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전체 이중결합에 해당되는 개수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갑니다. 여섯 개짜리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펜텐이다 라고 명명을 해준 거죠. 긴 사슬은 이렇게 갑니다. 펜텐이 어디에 있었느냐? 이중결합이 첫 번째 자리에 위치했다. 그리고 치환기는 어디 있느냐? 두 번째 자리에 이렇게 치환기가 있다라고 해서 이 에틸 일 펜텐이다 라고 명명을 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 첫 번째 자리에 이중결합이 있고 두 번째 자리에 메틸기가 있네요. 그럼 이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 메틸 그리고 일, 어, 여기 이중결합이 하나 더 있죠. 그러면 일 번 그리고 삼 번에 이중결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메틸 일 사 부타 그리고 부타에 N이 아니고 다이엔 두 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결합이 두 개 있기 때문에 다이엔으로 명명을 해주죠.